기소유예는 검사가 피의자의 범죄 혐의는 인정하지만 여러 사정을 참작해서 기소하지 않고 사건을 종결하겠다는 판단을 내리는 처분입니다. 범죄 사실 자체는 인정한다는 기록이 남고 이후에도 다양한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단순히 봐줬다라고는 볼 수 없는 것이죠. 기소유예는 수사기관이 만든 수사 경력 자료라는 것에 기소유예 처분이 모두 기록됩니다. 그리고 통상 5년 정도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럼 누가 이걸 조회할 수 있을까요? 경찰, 검찰과 같은 수사기관은 물론이고 법에 근거한 기관이면 언제든지 열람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보통은 전과 기록만 확인하기 때문에 기소유예가 직접적인 결격 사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금융권이나 보안 관련 기업, 일부 기업에서는 수사 경력까지 들여다보는 경우가 있어서 기소유예 사실이 확인될 수 있습니다. 공직자 신분인 경우 기소유예 처분이 이유가 되어 별도의 징계 절차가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 호주 등 영미권 국가들은 비자에 따라서 수사 경력까지도 기재하도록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이스타 비자는 체포되었거나 형사 절차를 받은 적이 있는가 하고 묻는 란이 있는데 허위 기재가 발각될 경우에는 입국 거절이나 입국 후 추방 사유가 될 수도 있고 비자 발급이 거부될 수 있습니다.